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봄 아우터 추천 일 탄을 준비해봤어요. 오늘은 제 일 탄으로 밀리터리에 기반한 아우터들을 소개해보려고 하는데 유래도 간단히 다뤄보면서 옷들을 추천해보려고 합니다. 옷이라는 게 그냥 입어도 되지만 유래까지 설명을 들으면 내가 입는 옷이 어디서 왔는지 근본을 알고 입을 수 있으니까 더 좋겠죠? 봄 아우터 추천 제이 탄으로는 캐주얼 의류를 다룰 예정이고 삼 탄으로는 코트, 사 탄으로는 블레이저, 오 탄으로는 로고 플레이 삼 대장 가디건을 다뤄보려고 하니까요. 이번 시즌에는 최대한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하는데 포커싱을 맞추려고 하니까 구매도 지금 많이 하고 있고 피피엘로 제품을 받은 것도 검수를 꼼꼼히 해서 퀄리티와 디자인이 괜찮은 것들로만 모아왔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아이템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헤비웨이트 오버사이즈 후디드 스웨트 집업입니다. 가격은 정가로 사만 삼천구백 원이에요. 이 제품을 가장 먼저 소개해드린 이유는 레이어드 활용도가 높아서인데요. 앞으로 쭉 소개해드릴 아우터랑 레이어드 아이템으로 자주 활용할 예정이에요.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M 사이즈를 입었을 때 오버한 느낌으로 저스트 핏이 나왔고요. 어깨선이 살짝 드랍되는 핏이 매력적이기도 하고 여유롭게 나와서 영한 느낌도 있고요. 이 제품을 추천드린 이유는 기장이 짧아서인데요. 보통 다른 후드 집업을 매치했을 땐 숏 아우터를 같이 입으면 후드 집업 아랫부분이 튀어나와서 조금 거슬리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매치했을 때 아랫 기장이 튀어나오지 않아서 숏 아우터 속에 레이어드 하기에도 좋더라고요. 사이즈도 S부터 투 엑스 라지까지 꽤 다양한 스펙트럼으로 나왔고 two-way 지퍼에 메탈릭 후드끈까지 사용해서 가격에 비해서 꽤 퀄리티에도 많이 신경을 써줬어요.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은 만큼 이 제품 한 벌 가지고 있으면 코디의 스펙트럼이 넓어지기 때문에 추천드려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린 아이템은 파르티멘토의 엠 오십일 피쉬테일 코트 카키입니다. 가격은 할인가로 육만 구천 원이에요. 이 제품은 미군의 엠 오십일 피쉬테일 파카를 모티브로 해서 미니멀하게 제작된 제품인데요. 엠 오십일은 미군이 한국전쟁 당시 입었던 야전상이에요. 오십일 년 개발되었기 때문에 엠 오십일이고 한국전쟁 시기랑 겹치는 시기라서 역사가 꽤나 깊죠. 엠 육십오랑 같이 밀리터리 의류에서는 가장 사랑받는 의류라고 생각하는데요. 밀리터리는 남자의 추억이자 로망이기도 하니까요. 예전에는 밀리터리를 보통 매니아층이 많이 입었어요. 하지만 요즘에는 밀리터리 의류들이 기본 아이템으로 자리 잡으면서 어느 정도 캐주얼하게 자리 잡았기 때문에 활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보이시는데요. 이 제품은 예전처럼 빈티지한 워싱이 있고 거친 원단 느낌이 아니라 현대적인 수요에 맞춰서 불필요한 디테일을 삭제하고 요즘 트렌드인 오버핏으로 제작된 제품입니다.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M 사이즈를 입으니 오버한 핏으로 잘 맞았어요. 어깨 너비도 꽤나 드랍되기 때문에 너무 오버한 핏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한 사이즈 다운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깨에는 원래 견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미니멀하게 견장은 삭제해서 좀 더 캐주얼하게 디자인을 풀어냈고요. 소매통이 둥글게 떨어질 수 있도록 팔꿈치 위아래로 턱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소매 쪽에 보시면 단추가 있어서 소매통을 넓게 활용할 수도 있고 좁게 활용할 수도 있겠는데요. 뒷부분에 fishtail로 불리는 이 부분은 살려주고 허리 쪽 스트링은 유지한 모습이죠.
이 부분은 originality를 지켜줬네요. 그리고 넥 부분이 꽤나 얇게 로우 넥으로 나왔는데요. 설명을 읽어보니까 로우 넥으로 만든 이유가 후드랑 매치하기 편하게 디자인했다고 해요. 터치감은 바이오 워싱 처리된 면 백 퍼센트 원단을 사용해서 부드러운 편이고요. 군복 특유의 뻣뻣한 느낌의 원단은 아니고 코트처럼 얇고 펄럭펄럭한 편입니다. 이 제품을 요약하자면 군복이었던 엠 오십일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디자인으로 복각한 제품이랄까요? 배정남씨가 예전에 이런 스타일의 fishtail 파카를 입고 유행을 시킨 지 이제 꽤 시간이 오래 흐른 만큼 한 벌 가지고 있으면 활용도가 꽤 높은 기본 아이템이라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컬러는 블랙, 베이지, 카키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군복에서 유래한 만큼 카키가 가장 무난한 컬러이긴 해요. 다만 너무 흔한 컬러는 싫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 베이지를 선택하셔도 되겠죠. 이 제품은 편하게 맨투맨 후드티랑 매치를 하셔도 좋겠는데요. 저는 이번에 후드티와 조거 팬츠를 활용해서 캐주얼한 무드로 연출을 해봤어요. 기장이 긴 야상을 이렇게 조합하면 편한 느낌을 내면서도 스타일 낼 수 있죠. 대학생분들이 입으셔도 부담 없을 코디고 요즘 삼십 대 분들은 휴일에 조거 팬츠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때 스타일리시하게 활용하기 좋을 아우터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린 아이템은 언아웃핏의 유니섹스 오버핏 엠 육십오 숏 피쉬테일 파카입니다. 가격은 할인가로 칠만 천백 원이에요. 이번엔 엠 육십오 fishtail 파카를 모티브로 해서 숏한 기장감으로 스트리트하게 복각한 디자인인데요. 엠 육십오는 말 그대로 육십오 년도에 개발이 된 야상이고요. 엠 오십일이 한국전쟁 때 야상이라면 엠 육십오는 베트남 전쟁 때 야상이라서 한국과도 밀접한 인연이 있는 아이템이죠. 이 제품은 군복에서 유래한 제품이기 때문에 아까 파르티멘토 제품과 유사하긴 한데 기장감이 꽤나 짧게 나온 제품이에요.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M 사이즈를 착용하니까 오버사이즈로 잘 맞았고요. 엉덩이를 절반 정도만 덮는 짧은 기장감으로 나왔죠. 이 제품도 꽤나 오버핏으로 나왔기 때문에 오버한 느낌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한 사이즈 다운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코튼 백 퍼센트 트윌 원단을 사용해서 원단은 오리지널 군복 느낌을 잘 살렸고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거칠고 빳빳하진 않습니다. 이 제품도 소매통이 둥글게 떨어질 수 있게 팔꿈치 위아래로 턱이 두 개가 들어갔어요. 요즘에 오버핏 야상이 워낙 트렌드 아이템이다 보니까 이런 디테일이 많이 보이네요. 턱이 들어가면 팔이 일자로 쭉 떨어지는 게 아니라 둥글게 곡선으로 떨어지거든요. 이 제품도 레이어드가 편하도록 로우 넥으로 나왔고요. two-way 지퍼에 허리끈은 메탈릭으로 처리를 해서 저렴한 가격 대비 신경을 많이 썼다고 생각하고요. 여기는 원래 명찰이 있어야 되는 디테일인데 디자인으로 살려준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숏한 기장감인 만큼 스냅 사진만 봐도 조거 팬츠랑 활용도가 특히 좋더라고요. 기장이 짧은 만큼 다리가 길어 보이죠? 유니크한 스타일이고요. 키가 작은 편이라서 애매하게 긴 야상의 기장감이 싫으셨던 분들은 기장감이 그렇게 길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도전해볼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컬러는 카키, 블랙 두 가지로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카키가 기본이긴 하나 블랙도 무난한 컬러이니 취향껏 선택해주세요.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후드 집업을 함께 매치해서 레이어드 느낌을 줘봤는데요. 이 제품은 기장이 짧기 때문에 지퍼를 잠그고 활용해도 괜찮더라고요. 조거 팬츠랑 매치했는데 확실히 잘 어울리는 편이죠. 요즘 안 그래도 조거 팬츠를 자주 입게 되는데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조피디에게 블랙 컬러를 입혀봤어요. 참고로 조피디는 백칠십육에 육십육 킬로그램, 상의 구십오에서 백, 하의 삼십을 입고 있는데요. M 사이즈가 무리 없이 잘 맞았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린 아이템은 콰이어티스트의 워시드 믹스 MA-1 자켓입니다. 가격은 할인가로 십삼만 구천 원이에요. 이 제품은 MA-1 항공점퍼를 모티브로 해서 패치워크 디자인으로 풀어낸 아이템인데요. MA-1 항공점퍼는 그동안 정석적인 디자인과 근본 아이템들은 다른 컨텐츠로 충분히 다뤘었죠. 또 다른 걸 다루게 되면 저를 오랫동안 구독하신 분들은 재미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근본 디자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위나 고정 댓글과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시고요. 저는 오늘 유니크한 스타일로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항공점퍼는 천구백오십 년대 개발된 미군의 bomber 자켓인데요. 한국전쟁과 베트남 전쟁 때 입던 옷이기도 하죠. 좁은 조종석에 앉았을 때 불편하지 않도록 짧은 기장감으로 나온 것이 특징입니다. 이 제품은 군데군데 데님과 코듀로이, 스트라이프 니트 소재가 함께 패치워크로 디자인이 된 제품인데요. 제가 그동안 구매했던 콰이어티스트의 제품인데 하나같이 디자인적인 특징이 있죠. 이번 시즌에 나온 주력 제품들만 봐도 디자이너 브랜드 감성이 있는 브랜드입니다. 정석적인 디자인은 아니고 호불호가 갈리는 디자인이지만 저는 이 브랜드의 디자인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동안 매번 구매를 하고 입고 있었는데 이번엔 제품을 협찬으로 보내주셨어요. 컬러는 지금 보여드린 대로 그레이와 블랙 두 가지가 있는데요. 무난한 건 블랙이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그레이가 정말 예쁘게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튀는 스타일이라 예쁜 게 좀 손이 더 가겠죠? 소재는 겉감은 백 퍼센트 폴리 원단을 사용했고요. 데님과 코듀로이, 십수 헤링본 스트라이프 원단이 믹스되었습니다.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M 사이즈를 착용하니 잘 맞았고요. 제 기준 엉덩이 절반 정도를 덮는 기장감으로 연출이 됐어요. two-way 지퍼로 스타일을 연출할 수도 있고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최근에 등산 갈 때도 착용을 했던 스타일이고요. 유니크한 스타일인 만큼 어디 가서 나랑 겹친 옷 입은 게 꼴보기 싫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검은색 항공점퍼에 디테일이 들어간 만큼 크림진의 스트라이프 티셔츠로 컬러 배색을 줬어요. 항공점퍼에 있는 검은색을 활용하니까 튀는 듯 하면서도 그렇게 튀지 않은 모습이죠. 항공점퍼가 군복에서 유래한 만큼 투박한 무드의 더비슈를 매치해봤고요. 스트레이트 핏의 크림진을 롤업해서 코디를 연출해봤습니다. 이번엔 조거 팬츠를 활용해서 스트리트 룩으로 연출을 해봤는데요. 항공점퍼가 그레이 컬러다 보니까 비슷한 컬러의 트레킹화를 신어서 깔맞춤을 해봤고요. 군데군데 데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거 팬츠랑 맨투맨을 깔끔하게 매치를 해도 괜찮죠. 아우터 하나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을 찾으신다면 도전해보세요. 다섯 번째 아이템은 스페론의 램스킨 A-2 자켓입니다. 가격은 할인가로 이십사만 칠천오백 원이에요. 이번에 소개해드린 A-2 자켓도 항공점퍼의 일종인데요. MA-1은 천구백오십 년대에 개발이 되어서 보급이 됐었다면 A-2 자켓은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군 조종사들을 위해서 보급이 됐던 제품이에요. 전통적인 플라이트 자켓이 말가죽, 소가죽, 염소가죽으로 만들어진 만큼 오늘은 가죽 소재의 A-2 자켓을 가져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좁은 조종석에서 편하게 착용할 수 있도록 짧은 기장감으로 나온 게 특징이고요. 목 보온성을 위해서 목 카라가 상당히 올라오는 것이 특징이에요. 이탈리 델바치오 램스킨 백 퍼센트 원단을 사용해서 퀄리티 있게 제작이 됐어요. 델바치오 원단 특징이 두께는 얇으나 모공이 작고 부드러운 편입니다. 상처에는 조금 약할 수 있어요. 밑단과 소매 쪽에는 밴딩으로 된 시보리가 있고요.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M 사이즈를 착용하니까 세미 오버핏으로 잘 맞았습니다. 숏아우터답게 제 기준 엉덩이를 절반 정도 덮는 기장감으로 나왔어요. 주머니는 아웃 포켓으로 나왔긴 했지만 옆에 편하게 손을 넣을 수 있도록 이중으로 디자인을 신경 써서 제작이 됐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라이더 자켓이 흔해서 싫다 하시는 분들이 눈여겨보면 좋을 디자인의 A two 자켓입니다. 블랙 아우터고 기장이 짧은 만큼 펑키한 무드의 크림진을 매치해봤는데요. 숏한 기장감의 아우터인 만큼 상하의 색 대비를 줘서 다리가 길어 보이게끔 연출해봤어요. 바지랑 신발의 컬러를 통일해주는 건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는 전략이겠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린 아이템은 일꼬르소의 블랙 오버핏 롱 레인코트입니다. 가격은 할인가로 십칠만 칠천육백오십 원이에요. 이 제품은 기장감이 엄청 롱 롱하게 제작된 레인코트인데요. 생활 방수가 가능한 기능성이 들어간 레인코트예요. 레인코트의 기원도 생각보다 꽤 오래되었는데요. 사람들은 몇백 년 전부터 물의 저항성을 가진 옷을 만들려고 시험을 했었어요. 그러다 십구 세기 찰스 맥킨토시가 피복에 고무를 활용하는 방법을 개발해서 특허를 받았고, 방수 소재를 활용한 옷을 개발해 영국군을 납품한 게 기원이에요. 이 제품은 레인코트라는 이름답게 생활 발수와 방수가 가능한 원단을 사용했는데요. 물이 흘렀는데도 스며들지 않고 튕겨나가죠. 폴리 백 퍼센트의 코팅이 된 느낌이 드는 원단을 사용했어요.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정사이즈를 착용했을 때 오버핏 실루엣이 나왔고요. 어깨가 드랍되는 핏이고 소매 기장이 조금 길게 나왔긴 했지만 밴드로 cuffs를 조절할 수 있게 나왔어요. 레인코트이긴 하지만 워낙 미니멀하게 디자인된 제품이라 평상시에 그냥 코트처럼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봄에 비 오는 날 실용적인 용도로 활용해도 괜찮은 아이템이지만 평상시에 활용해도 멋스러운 제품이 되겠습니다. 검은색 아우터인 만큼 안쪽은 컬러를 밝게 매치해봤는데요. 연청 바지에다 흰 티를 매치해서 색 대비를 줬어요. 미니멀한 아우터인 만큼 안쪽에도 미니멀 룩으로 연출을 해줬습니다. 실용적으로나 스타일적으로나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에요. 이상으로 오늘은 밀리터리에 기반한 아우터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려봤는데요. 다음번 캐주얼과 코트, 블레이저, 가디건도 기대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